Close to me. Close to me. Ask the question, then you said it. Always saying things you're regretting. Can't erase the steps we've taken. Can't go back to the time and place we met. I was so upset, but you made it all better. Now it's messing with my head, yeah. We don't say goodbye the best. I still feel your ghost inside my chest. No, we didn't learn our lesson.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엄청난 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계 단 하나뿐인 호이트 버팔로 new 새 상품입니다. 제가 호이트 버팔로를 사고 싶어가지고 뭐 가끔 이렇게 돌아다녀 보는데 뭐 중고로도 구하기 힘든 거예요. 그러다가 그냥 네이버에 쳐봤는데 어머나, 인스포츠라는 곳에서 이 호이트 버팔로 새 상품을 팔고 있었습니다. 미친 거죠. 아니, 미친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인스포츠. 딱 한 개 새 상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그냥 바로 샀어요. 오십 파운드 육십이 인치로 샀습니다. 왜 아직까지 안 팔렸을까? 저를 위해서 아마 안 팔고 있었을지도. 제가 이걸 받은 지 며칠 됐는데 이걸 까고 싶었어요. 이걸 까가지고 조립도 하고 좀 땡겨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랑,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진짜 이거 참느라 금단 증상이 장난 아니었어요. 괜히 막 박스 한번 쳐다보고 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자가 두 개죠. 여기 얇은 거에는 림이 들어가 있고 우드 림, 그리고 이 두꺼운 거에는 ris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까지. 그러면은 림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어, 설명서가 두 개 있고요. 왜 두 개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이런 설명서 보면은 그걸 찾아봐야 돼. 한국말이 있는지 없는지. 뭐 당연히 없겠죠. Yes, English. 요거. 여기 림 뭐라고 그러지? 활줄 두 개. 인스포츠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이 활줄을 하나 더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진짜 좋아요. 일반 다크론 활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차고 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호이트 스티커. 호이트 스티커 하나 더. 짠 짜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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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잔. 휙. 아야! 이렇게 종이까지 있고요. 이렇게 줍니다. 키야! 드디어 왔습니다. 오십 파운드 우드 림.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 오십 파운드 medium. 오십 파운드 medium으로 샀고요. 호이트 Traditional Archery. 자, 이제 riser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오, 이렇게 가방에 들어있어요. 호이트 Traditional.
보이십니까? 호이트 버팔로. 이 가방도 기가 막혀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림 넣는 거야, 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은 오케이. 이거 또 있네. 요거. 어? 이건 좀 짧네. 네, 뜯어보면 씨디가 들어있어요. 씨디는 뭐냐? 그리고 육각 렌치, 그리고 bow stringer를 줍니다. 얘는 무조건 bow stringer로 걸어야 돼요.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자, 버팔로 십구 인치 riser입니다. 이 버팔로는 십구 인치 riser에 오십팔 인치, 육십 인치, 육십이 인치로 출시를 했고요. 저는 육십이 인치로 샀습니다. 아니지, 육십이 인치로 산 게 아니라 그냥 전 세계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육십이 인치였을 뿐이에요. 여기 확인해 보니까 재질이 뭐 듀랄루민이라는 재질이에요. 뭐 엄청 뭔가 대단한 것 같은 듀랄루민. 근데 그냥 알루미늄 합금이에요. 그리고 구멍 뚫려 있고 디자인이 진짜 남성답습니다. 굉장히 투박하고 딱 보면 뭐 생각 안 나세요? 그냥 쇠 아령 모양이에요. 그리고 도색을 보면 굉장히 거칠어요. 표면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색깔을 입힌 게 아니라 뭔가 껍데기를 씌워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요런 쇠들은 어, 이게 녹슨 건가? 이게 중고인가? 이게 중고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앤틱하고요. 근데 그 오랜 세월을 보관해 놨으면 좀 녹슬어도 상관없어. 그렇다고 얘가 녹, 녹슬었다는 게 아니고요. 그래도 상관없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로고가 있고요. 버팔로. 생각보다 꽤 가볍습니다. 이게 무게는 십구 인치라고 생각을 했을 때 생각보다 꽤 가벼운 편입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로 보이지도 않아요. 굉장히 얄쌍하기 때문에. 그죠? 여기에 stabilizer나 댐퍼 다는 거 빼고는 뭐 조준기, quiver, arrow rest 그 어떤 것도 달 수 없는 그냥 생으로 쏘는 생 bare bow입니다. 호이트 사냥용 활의 특징이 총 세 가지가 있죠. 특이하게도 손잡이가 굉장히 얇습니다. 여기 손가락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림 체결하는 곳이 riser를 깎아서 만들었어요. 아이엘에프 사냥용 활, 제 블랙울프라든지 삼익, 뭐, 삼익 디스커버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에 따로 부품이 들어가서 체결 방식인데 얘는 아예 riser를 깎아서 림을 꼽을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거는 내구성이 조금 의문이 있지만 뭐 보기에 굉장히 깔끔하고 감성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엄청 넓죠. 바로 formula fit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네 자체 사이즈가 있어요. 자기네 말로는 뭐 이게 더 안정성에 좋다, 뭐 좋다 그러는데 근데 사토리는 아이엘에프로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삼익 디스커버리 아이엘에프 림이에요. 이만큼이 더 길어요. 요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가. 이 쏘는 느낌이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 뭐 쏴봐야 알죠. 진짜 색깔 미쳤습니다. 색깔 보세요.
저는 약간 밝았으면은 조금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 색깔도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우드, 이 우드 무늬가, 아니 우드 무늬, 우드, 우드, 이씨, 이 나무 무늬가 굉장히 굵직굵직해요. 진짜 어디 뭐 하나 깔 거 없고 디자인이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얘는 호이트 traditional, 그러니까 전통 활이라는 거죠. 이게 왜 전통? 처음 조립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조립하려고. 와, 오, 빡빡해. 씨. 우와. <laughs> 아니, 아예 이게 아이레프처럼 덜렁거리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딱 붙어버렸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디자인? 자, 이 활은 육십이 인치입니다. 제가 선택권이 없었죠. 어차피 전 세계에 단 하나 새 상품이었으니까. 제가 알아본 바로는 육십 인치가 가장 손맛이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도 중고로 육십 인치를 굉장히 찾고 있었는데 새 상품을 사버렸네. 개꿀. 자, 활주를 걸어보고 당연히 bow stringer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bow stringer는 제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 bow stringer는 <laughs> 아니, 그리고 인스포츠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보세요. 갈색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검은색, 갈색 투톤으로. 그러니까 얘도 검은색, 갈색, 얘도 검은색, 갈색. 완전 그냥 일체입니다. 일체형. 이야, 땡겨볼까? 이야, 역시 오십 파운드인데, 어? 이게 오십 파운드라고? 조금 약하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와, 근데 우드 림의 이 짱짱함. 자, 일단 외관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번 리뷰에 실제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요새 조금 바빠요. 시간 나는 대로 바로바로 활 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ose to me. Close to me. Ask the question, then you said it. Always saying things you're regretting. Can't erase the steps we've taken. Can't go back to the time and place we met. I was so upset, but you made it all better. Now it's messing with my head, yeah. We don't say goodbye the best. I still feel your ghost inside my chest. No, we didn't learn our lesson.